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소스 마스터 박무대입니다. 이전 영상인 고추장 돼지 불고기 소스와 바베큐 소스를 활용하여 간단하게 돼지 폭립과 맛있는 목살 구이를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이 두 가지 소스를 활용하여 기가 막힌 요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요리 스타트! 먼저 우동면은 뜨거운 물을 부어 미리 한번 풀어줍니다.
흔들흔들.
휙! 이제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저렴한 뒤진 돼지고기 뒷다리살을 이백 그램 올려줍니다. 그러고 양파 반 개를 기영이 대가리맨 키로 쫄깃하고 입체감 있게 다져서 다 올려주고 다진 마늘 한 스푼을 추가해준 뒤에 돼지고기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골고루 한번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전체적으로 노릿하게 잘 볶아졌으면 미리 불려놓은 우동면을 넣고 준비해둔 바베큐 소스 두 스푼과 고추장 돼지 불고기 소스를 두 스푼 넣어준 뒤에 양념장을 골고루 섞어주면서 한 번 더 볶아주면 다른 양념장 다 필요없이 이 두 가지만 넣어도 독특하고 기가 막힌 볶음 우동이 됩니다.
볶아 볶아.
휙! 다 됐으면 빼주고 남자한테 그렇게 좋다는 전구지를 잘게 썰어가 한쪽에 가득 올려준 뒤에 김계란 노른자와 후추를 한번 뿌려주면 이렇게 간단한데 맛까지 미쳐버린 볶음 우동이 완성됩니다. 인자 한 젓갈 찝어가 한 모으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이때까지 먹어본 우동 요리와는 급이 다를 겁니다. 요리 어렵게 하지 말고 소스만 대충 쓱가가 하이소.